진짜 예뻐요. <gasps> 왜 이렇게 예쁜 거야 샤넬은. 미친 것 같아요 진짜. <gasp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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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거 다 주세요. 안녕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렇게 미친 여자처럼 꽃을 꽂고 온 이유가 따로 있어요. 이렇게 샤넬 샤넬한 언박싱을 준비했기 때문이죠. 이렇게 구하기 힘든 아이들을 한꺼번에 언박싱을 할 수 있는 날이 왔다는 거죠. 얼마 전에 샤넬에 노숙런을 갔어요. 돗자리에서 자다가 영화 보다가 책 읽다가 편집하면서 이렇게 밤을 새서 드디어 샤넬에 입장을 했어요. 근데 마침 그날 샤넬에 잭팟이 터진 거예요. 이렇게 구하기 힘든 아이들이 한꺼번에 입고가 되는 그런 날이었던 거죠. 그냥 다 주세요! 같이 언박싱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씩 보여드리면 여기 있는 이 제품은 여러분들 다들 아시는 코코핸들이라는 아이템이에요. 예물백으로도 좋아하시는 그 가방인데 저는 이 가방이 사실 예쁜지 몰랐거든요. 이렇게 화면으로 보시면 여러분들도 아마 그냥 그저 그렇다고 생각할지도 몰라요. 근데 이 실물을 보는 순간 진짜 미쳤다. 마치 연예인의 실물을 영접하면 아 헉소리가 나오는 것처럼 마우라에 놀래가지고 아, 저거 좀 보여주세요. 아 미쳤다. 이거 주세요. 특히나 저 네이비는 완전 튀는 유색도 아니고 무난한 블랙도 아닌데 왜 네이비를 자꾸 사람들이 사나 했는데 진짜 이 캐비어 가죽 소재와 만나가지고 좀 반짝반짝한 느낌도 나면서 너무너무 매력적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거 청바지랑 이렇게 들려고 가져왔어요. 진짜 너무 귀여운데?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너무너무 유명하죠. 제가 예전에 캐비어 소재로 쁘띠삭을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이번에는 램 소재로 나온 쁘띠삭이에요. 그래서 느낌이 좀 확연히 다르죠? 뽀송뽀송하고 부들부들한 느낌이라서 조그만한 이 아이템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소재가 아닐까 싶어요. 손바닥만한 사이즈고요. 옆으로 조금 부피감이 있기 때문에 의외로 수납은 나름 나쁘지 않다는 거. 클래시컬하게 검정색으로 제가 가져왔고요. 조그만한데 포스가 있는 거는 진짜 샤넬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인 것 같아요. 진짜 <laughs> 너무 귀여워. 미치겠네 진짜로.
짠! 이번에는 공주공주한 가방이에요. 제가 핑크색 좋아하는 거는 제 영상 몇 가지만 보셔 아셨을 텐데 핑크도 되게 여러 종류가 있는데 약간 인디 핑크의 캔디감을 감싸준 그런 컬러감이랄까? 휘뚜루마뚜루 들기 굉장히 좋은 핑크색인 것 같아서 데려왔어요. 그냥 청바지에다가 툭 걸쳐주면 포인트 되고 너무 쉽게 매칭이 가능하겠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레이스 상의에도 귀엽게 잘 어울리는 느낌. 아 귀여워! 열어보면 이렇게 수납이 하나의 섹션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이 들어간다는 거. 좀 인형 가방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공주공주하죠? 무려 화이트 컬러예요, 여러분. <laughs> 제가 화이트 샤넬에 대한 로망이 굉장히 크게 마음속에 있는 사람인데 화이트 클래식은 그 중에서도 진짜 매장 갔는데 얘가 이렇게 고귀하게 빛나고 있는데 어떻게 안 살 수가 있겠어요. 약간의 크리미한 컬러이기 때문에 너무 차갑지 않은 느낌으로 덕분에 겨울에 좀 따뜻한 느낌으로도 하얀색 코트, 베이지색 코트 뭐 그런 거에다가 그냥 무난하게 코디가 가능할 것 같고 다만 이염이 좀 걱정이 된다 하면 이걸 못 사겠죠. <laughs> 그냥 리스크를 품고 사는 거지. 이렇게 너무 예쁜 아이들은. 이거 만질 때 손 자꾸 확인하게 되는 건 사실이에요. 너무 걱정돼. 그치만 진짜 예뻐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하드웨어가 샴페인 골드이기 때문에 진짜 우아하고 공주님 같아요. 대박 예뻐. 진짜 마음 같아서는 뽀뽀를 해주고 싶은데 조심조심.
아, 안 돼!
클래식 똑딱이. 이게 얼마나 구하기가 힘든 거냐면 제가 몇 년 동안 샤넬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이번에 처음 본 아이들이에요. 물론 유색 컬러로는 가끔씩 보기는 했지만 이렇게 검정은 처음 봤는데 아, 기왕이면 샤넬에서 나온 조그만 아이템 정도는 유색 컬러로 도전해도 좋지 않나 해가지고 컬러 지갑을 선호하던 편이었는데 아, 이번에 이거 보면서 제가 아, 블랙은 진리, 역시 정석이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진짜 보자마자 너무 어, 포스가 있고 이렇게 딱 클래식한 느낌이 우아해가지고 최고 최고. 금장, 은장이에요. 헉, 똑같은 거 왜 두 개나 사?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지만 이 하드웨어 컬러 따라 느낌이 굉장히 다르죠. 은장 같은 경우는 조금 차갑지만 시원한 느낌이 들 수 있고 금장은 더 우아한 느낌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제가 주얼리나 액세서리 착용을 했을 때 하드웨어 컬러를 같이 맞춰주는 것도 센스! 다른 지갑들이랑 한꺼번에 여러분들한테 리뷰를 해볼 생각이기 때문에 그때 자세히 또 보여드리고, 한꺼번에 이렇게 언박싱을 <laughs> 많이 한 건 처음이라서 진이 다 빠지는데 여러분들 함께 감상하시면서 대리만족 그리고 힐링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또 재밌는 패션 영상들이랑 하울 함께 준비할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만나요.